안녕하세요, 별빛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친구와 같이 어, 영상을 찍을 건데요. 어, 이 닉네임은 히릿이라고 있는데 어쨌든간 칠친이에요. <clears throat> 그러면 어, 오늘은 뭐를 할 거냐면요. 어, 디아이와이, 디아이와이를 <laughs> 소개하면서 판매를 할 거예요. 어, 더, 댓글로 판매를 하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아, 예, 판매래. <laughs> 죄송합니다. 그 구매하시, 아니, 그, 그, 알려주시면, 어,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구매, 구매.
양식은. <clears throat> 일단은, 예, 이렇게 디아이와이가 있어요. 어, 이렇게 돼 있는데요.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일단은, 어, 불고기 디아이와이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추가 제작자님이 주원님이라고, 어, 제가 아시는 분, 분이 있는데요. <clears throat> 일단은, 응? 응? 뭐지? 이쑤시개가 이렇게, 응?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 이쑤시개하고 이거 뭐냐, 갈색 물감.
허당이야, 완전.
아휴, 이게 하나하나 속에 이 편은 일, 이 편으로 나눠서 할게요. 일단 그릇, 그릇하고 어, 레진, 레진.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거 완전 똥컬, 똥컬 토핑이 있고 불고기 토핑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섞을 것과 섞을 것, 그 다음에 체크리스트. <clears throat> 일단 이렇게 불고기 디아이와이 소개였고요.
옆으로 이렇게 넘겨, 그러면.
<clears throat> 그 다음에는 어, 떡 삼 종 세트 디아이와이인데요. <clears throat> 일단 이것도 주아님이랑 같이 했어요. 일단 체크리스트는 이렇게 하고 섞을 것, 네, 작업용 종이네요. 그 다음에 하양색 점토, 그 다음에 이게 파스텔 황토색, 그 다음에 가래떡용 점토, 판용 점토, 그 다음에 그 인절미용 점토, 이거, 그 다음에 슈가 파우더, 그 다음에 목공풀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엄청 빵빵하게 돼 있는 어, 돈가스 디아이와이인데요. 돈가스 정식 디아이와이예요. 이거는 제가 혼자 만들었습니다. 아, 추가 제작자님 주아님이 있네요. 도용하지 마시고요. <clears throat> 이렇게 있습니다. 되게 많죠? 이렇게 있, 있습니다. 어, 여기에 예시작도 들어가 있는 걸로 기억하고요. 여기에 똥걸로. 이거는, 아, 일단 가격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단 요런 거는, 어, 두께가 그렇게, 그렇게 많이 나가진 않아서 이거는 한 천, 천 원에 팔 거고요. 불고기 디아이와이는 천 원. 그 다음에 이거는, 이것도 천 원.
그 다음에 이 돈가스 디아이와이는 재료가 좀 많다 보니까 음, 한, 한 천오백 원이나 이천 원? 그 정도에 팔 것 같아요. 한, 한 천오백 원에다가 팔게요. 최대가, 최대가 천오백 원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촉촉한 엔젤 스펀지 케이크 디아이와이고요. 출처는 제 출처예요. 그 다음에 제작 별빛이고요. 추가 제작자님이 없어요. 이렇게 속샷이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빵용 점토와 데코용 토핑, 그 다음에 생크림 점토, 질감 표현용 이쑤시개. <clears throat> 요, 얘는, 얘는 천, 천 원에 팔게요. 얘 콘치즈도 천 원에 팔 거고요. 아, 일단은 이렇게, 이렇게 개인 준비물도 있어요. 그 일일이 소개하기가 힘들어서 그냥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주문 제작도 받아요. 그 다음에 바게트 디아이와이 도용 금지고요. 이렇게 이거는 아주 소소하니까 한 구백 원에 팔게요. 그 다음에 요건 피자빵. 어, 제일 최근에 만들었어요. 이게 제일 최근에 만들어서 오, 어제 만들었나? 그래가지고 이게 진짜 아직도 완전 좋아요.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이렇게 있고, 이거는 좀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것도 천오백 원으로 팔겠습니다. 그 다음에 콘스프 디아이와이 제작 별빛 이렇게 제작일은 좀 오래됐죠? 음, 이건 근데 아직 점토는 말랑할 거예요. 이렇게 얘는 얘도 천 원. 근데 그릇이 있다 보니까 천 원, 원래는 오백 원에 팔아야 되는데 그릇이 있다 보니까 천 원으로 팔고 있어요. 그 다음에 마카롱 빼빼로 디아이와이고요. 제작 별, 어, 주아님이랑 별빛이가 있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렇게 얘도 음, 얘는 음, 이게 아, 이것도 제 출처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구백 원에 팔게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거는 어, 예, 와인이 아니라 칵테일 만들기 디아이와이고요. 이것도 같이 만들었어요. 주아님이랑 이렇게. 이거는 와인잔이 있다 보니까 얘, 얘도 천 원, 천 원에 팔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일단 샐러드 디아이와이고요. 별거 없어서 이거는 천 원에 팔겠습니다.
도너츠. 얘도 진짜 별거 없어가지고요. 아, 도너츠 몰드가 있어야 돼요. 없으면 수작업으로 하셔야 되고요. 그냥 그 동그랗게 만드신 다음에 살짝 눌러가지고 빨대로 그냥 구멍 뚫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렇게 도너츠 디아이와이고요. 얘도 천구백 원에 팔게요. 천 원이 아니라. 얘는 아몬드 토스트, 이것도 제 출처예요. 출처 밝혀주시고요. 파실 거면 영상. 이렇게 얘는 천 원, 천 원에 팔겠습니다. 어, 푸딩 디아이와이고요. 이거는 새싹이님이라고 음, 저랑 실친이 같이 만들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얘도 얘는 천 원에 팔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허니브레드 디아이와이고요. 이거는 그냥 내용물을 보여드릴게요. 이거? 카메라를 보고 하니까 이상하네. 일단 빵용 점토와 그 다음에 아몬드 토핑, 그 다음에 시럽 만들기, 물감이랑 어, 뭔지 몰, 물감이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이쑤시개, 물감, 물감 뜨는 거하고 생크림 토핑, 여분을 하나 더 넣었어요. 그 다음에 섞을 것이랑 섞을 곳, 그 다음에 체크리스트 이렇게 있고, 얘는 오호 만들기 디아이와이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얘는 이렇게 음표 스틱 넣었어요. <clears throat> 얘는 천 원에 팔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테이크 디아이와이 제작 별빛 투자 제작사님 주아님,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생크림 브라우니 디아이와이, 이거는 살짝 이렇게, 이렇게 나갔는데요. 이렇게 얘, 얘도 얘는 별거 없어서 구백 원에 팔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인데요. 와플 디아이와이예요. 여기에 보시면 와플 베이스와 생크림 세트 천점 목공풀이 있고요. 어, 여기다 물도 넣어주시면 좋아요. 그 다음에 생크림과 생크림 토핑이에요. 그 아이스크림 토핑과 그냥 밀리오레 토핑 이렇게 있습니다. 예시작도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 그러고 양식을 알려드릴 건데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양식은 이렇게 있어요. 어, 일단 톡티와 사실 것, 그 다음에 미니어처 언제 시작하셨는지 여부, 그 다음에 후기 여부, 그 다음에 사기 아니라고 하는 글, 그 다음에 뭐 성의글도 써주셔도 상관없고요. 원래는 안 써줘도 돼, 안 써주셔도 돼요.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이거는 그 설명에도 올려놓을게요. 그 다음에 댓글로 참여하시면 되고요. 어, 근데 이거 선착순으로 사는 거기 때문에 어, 선착순으로 사는 거고요. 그 다음에 교환은 당연히 받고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아, <laughs> 오늘 친구가 한 일이 별로 없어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